영국인이지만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나 케냐에서 자란 선수가 있습니다. 투르드 프랑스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금방 떠오르는 선수가 있죠. 바로 크리스 프룸입니다. 프룸이 어린 시절을 아프리카에서 보내게 된 건 아버지가 케냐에서 농업 관련 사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업가 집안이어서 경제적으로 풍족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케냐는 제3세계 국가여서 어린 나이에 현실 세계에 눈을 뜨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곳에서 자란 저도 두 발로 스스로 서는 법을 배웠고, 커서 뭐가 되고 싶은지 스스로 결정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프룸이 투르드 프랑스에서 4번이나 우승한 전설적인 선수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가 자전거의 재능을 타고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과 성장 과정을 들여다보면 프룸은 철저한 노력형 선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케냐의 작은 마을에서 체계적으로 자전거를 배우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제대로 된 훈련 시설이나 프로그램도 없었죠. 하지만 프룸은 이를 핑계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는 열악한 환경에서도 스스로 훈련을 이어갔고, 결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건너가 본격적으로 사이클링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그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2008년 유럽 무대에 진출하면서 프로사이클 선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지만 프로 데뷔 초기에는 그리 주목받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프룸은 훈련량을 늘려가면서 점점 더 강한 선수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특히 오르막 구간에서 강한 퍼포먼스를 보이며 두각을 나타냈고 2011년 부엘타 아 에스파냐에서 종합 2위를 기록하며 세계 무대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3년 그는 투르 드 프랑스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하며 세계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후 2015년, 2016년, 2017년에도 투르에서 우승하며 자신이 당대 최고의 선수임을 입증했습니다. 오늘은 10년 전 포디엄을 휩쓸었던 전설적인 선수 크리스 프룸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열악해도, 아니 환경이 열악할수록 한계를 극복하고 목표를 성취하는 위대한 인간 승리가 가능하다는 걸 크리스 프룸에게서 배웁니다. 두 바퀴로 행복한 세상을 여는 자전거 세상입니다.